마지막 날이네요. 팔월 삼십일일. 팔월 삼십일일. 팔월 삼십일일이면서 지금 시월 달에 개포동 아파트 사전점검이 있고, 지금 여름 끝자락에 개포동 아파트 전세가 가을 넘어가는 지, 지점에서 어, 사람들이 전세 찾는 흐름도 계속 나오기도 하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점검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으쌰님이 이제 못 들었으니까 그 앞부분도 이제 포함해서 한 번 더 체크를 어, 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 이쪽에 일 단지가 이제 들어왔고, 일 단지 가격들이 지금 속속들이 전세들이 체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뭐 아실을 통해서 지금 거래된 내역들도 확인도 가능하기도 하지만, 현재 아파트 그 지역의 아파트 부동산 소장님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또 체크도 해보도록 어, 하는 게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이제 지금 아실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뭐 삼십삼 평대에 팔월 달에 이십칠억에 거래되고 유월 달엔 삼십억에 거-, 거래된 게, 에, 좀 있네요. 최고가 이제 삼십억에 찍은 게 지금 있는 상황인 거고, 이게 삼십 평형대입니다. 삼십 평형대 최고가 삼십 평대. 그래서 삼십 평대가 요 가격에 지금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요 가격의 흐름을 보이고 있고, 전월세 거래 내역을 한번 체크를 좀 해보면 삼십 평대, 이십오 평대는 이게 지금 이게 안 찍히네. 아직 실거래가. 어, 이것도 반영이 아직, 이게 분양권이라서 여기는 바로 반영이 지금 계약은 됐는데 이게 바로 반영이 지금 안 되네요. 분양권이라서. 그러면 이제 뭐 리얼리티하게 소장님들 얘기를 이제 들어서 참고하는 게 제일 좋죠. 이렇게 이제 프롬테크가 그래서 현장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게, 어, 이런 부분에서 이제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죠. 아무리 프롬테크가 발달을 한더라도 어쨌든 이게 흘러간 데이터를 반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반영을 못하면 결국에는 현장에서 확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의사님이 아까 못 들으셨던 소장님하고의 얘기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바로 연락 주시네요.
<laughs> 제가 제- 예, 핸드폰 중이어가지고.
의사님 못 들었던 부분입니다.
아, 요즘에 그 입주장 들어와서 좀 어때요, 분위기?
어, 좀 바빠요. 입주장 때문에.
입주장 때문에?
예, 예.
음,
블레시지는 그 와중에 뭐 물건은 별로 없고요.
네, 그렇죠.
예, 예. 어쩐 일로 전화를 주셨어요?
좋은 일 있을 걸 <laughs> 만들니까 전화를 드렸겠죠.
<laughs> 어떤, <laughs> 예, 말씀.
어, 물건 좀 뭐 저기도 공유도 한번 해드려서 뭐 처리도 하기도 하고.
아, 그래요? 예.
지금 일 단지는 금액선이 분위기가 어느 정도 돼요?
삼십삼 평 기준으로 전세는 한 일, 일 획지, 이 획지가 가격이 좀 다른데요.
그렇죠. 네, 맞아요.
일 획지는 십삼억에서 십사억, 이 획지는 십이억에서 십삼억.
그 정도에서 지금 그 찾는 분들이 조금 많이 있는 편이에요? 어때요, 지금 요즘에?
사실은 십삼억 이상은 어, 잡지를 않아요.
음. 십삼.
가격만 듣고는 아직 하지는 않고요.
음.
많이 거래가 된 거는 이 밑으로 가격이 거의 다 됐고, 이게 다 되고 나니까 거의 다 지금 뭐 십삼, 십사를 달라고 하는데 이걸 덜썩 잡지는 않죠.
그렇죠. 음.
대신에 이 가격이어도 아주 동호수가 좋고 역 가까운 쪽으로는 이 가격으로는 십삼억 정도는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음.
물건 갖고 계신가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예. <laughs> 네.
지금 그 점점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편이죠. 전세 매물 낮은 거에 비해서.
어, 오른다기보다 주인들이 싼 가격을 안 하겠다고 지금 버티고 있는 중이죠.
그렇죠. 현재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있는 것도 있고.
예. 예, 일 단지가 담합이 좀 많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맞아요. 지금 그게 심해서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도 어 여러 군데 안 맡기려고 하세요.
예. 네. 네.
여러 군데 맡기니까는 계속 흔들기만 하니까.
아, 네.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제 뭐 저한테 이제 전속으로 맡기면서 좀 해결을 좀 했으면 좋겠다.
네.
근데 어 노출은 안 되게 해서.
네.
네, 지금 여기까지. 네. 지금 현재 개포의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어, 강남 지역에 대해서 부동산 사장님들이 경기 안 좋은 것도 인지를 하면서 이 부동산 상황에 맞춰서 입주장에 어떻게 맞추면 좋겠냐라는 생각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임차인들은 좀 저렴하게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 그래도 입주장이니까는 들어오는 분위기 맞춰서 임대인들은 좀 높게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지금 개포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주장 인 상황에서 어쨌든 생각보다는 어, 금액들이 잘 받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저가 매물들은 좀 소진되는 상황이면서 이 사전점검 되면은 또 한편으로는 사전점검 되면은 또 사람들이 또 어, 몰리는 또 상황도 되기도 하니까는 그 부분에서 수위 조절을 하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잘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이게 지금 그 제가 이제 앞부분을 얘기를 안 해서 이 앞부분을 지금 한 거고, 어, 뒷부분에는 요 소장님 이외에 어, 다른 소장님도 추가적으로 어, 의견을 이제 들어보시면은 어, 이제 참고가 될 거예요. 총 세 분과 통화를 이제 어, 한 건데 세 분마다 스타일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얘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상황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는 것들이 조금씩 미세하게 좀 다른 부분이 있고, 전체적으로 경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지금 어떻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지금 얘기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어서 이제 다른 소장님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